차력을 눌러서 뽑기거리. 그렇지, 그렇지. 그 근데 이게 깔깔.
들어간다.
운전으로 싸라라라라 좀 더 안쪽으로, 좀 더 안쪽으로. 일단 뭐 놓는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. 아! 와, 타이가 낑겼어요. 타이가. 야. 자, 뽑기는 중독이다. 안녕하세요, 사입삼촌 왕구렁입니다. 욕실 히터 불도 들어오면서 요건 그냥 욕실 램프 히터 사 번, 육, 사 번 요거 뽑고 싶은데 요걸 걸어놓고 가셔가지고 이십오 번이 뭐냐, 이십오 번이 어딨어? 어? 이십오 번이 어딨냐요? 이십육 번 있고 이십오 번, 이십이, 이십삼. 선물함이 또 있나? 이십오 번 뭐야? 아, 시, 시, 십육 번이야? 십육 번이, 십육 번이 또 어딨어? 십칠, 십팔, 십구. 아, 이렇게 번호가, 번호가 애매하냐? 십육 번 써있는데 통에는 이십오 번 써있고 십육 번도 없고 이십오, 이십오. 아, 이거야? 에이. 또 걸쳐져 있어가지고 어떻게 타닥하면 될 것 같은데 무게가 엄청 무겁죠? 사 번이나 해봐야겠다. 짜증나요. 어? 십사 번? 아, 십 번? 아, 또 고민 때리네. 핸디 무선 청소기 십사 번 저거 뒤에 가져오려면 한참 걸리고. 아유, 빈정상해 버렸어요. 왕구렁이 빈정상해 버렸어요.
끌고 가는 힘 좋아요. 뽑을 게 없어요. 이십육 번 올리면 또 이십이 번이 떨어지겠죠? 이십이 번 안마기 필요가 없어요. 십사 번 핸즈 청소기. 저 뒤에 십 번은 벽걸이 시계. 아, 잠시 끊고요. 자, 옆기계인데 이 번을 도전해 보겠습니다. 아, 짜증나. 고장 안 났겠지? 오천 원. 발을 빼주세요. 이 번을 먹겠습니다. 출구 쪽으로 가져올게요. 아니, 이, 유리 쪽으로. 이 번만 먹겠습니다. 이거 꼭 먹어야 되는데. 왜? 어, 타이 걸었다. 왜? 옆에서, 옆에서 육천 원 날렸기 때문에. 짜증이 나요. 음, 이십구 번 뭐냐. 하여간 뭐 다른 거는 다 눈에 안 들어오고. 좋아요. 저쪽 벽 쪽으로 조금만 끌었으면 좋겠는데 끌다가 또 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올려줘. 누워있는 게 좋기는 한데 이거, 아, 여기 또 이걸 잡아버렸어. 요 방한, 네파 방한 장갑을 좀 뒤쪽으로 좀 당겨야겠어. 여기 걸리는 것 같아. 아, 아깝다. 아까웠죠? 저만 아까웠나요? 올라갈 거야, 올라갈 거야. 버텨. 좋아요. 아, 시간. 시간. 아, 시간. 안 돼. 아이. 아이. 너무합니다, 시간.
눕혀봅니다. 두 발 꽂기는 됐는데 탑이 무너졌어요. 오른쪽으로 운전을 해가지고 솔라문에 왼쪽으로 사라라라라 줄 늘어납니다. 탑을 다시 세워야 됩니다. 아, 탑 좋습니다. 이 탑을 무너뜨려야 됩니다. 짜증이 납니다. 시간이 토이즈파 와리기계라 시간이 십오 초밖에 안 됩니다. 요걸 앞으로 좀 끌고 싶은데 안 올 것 같습니다. 자, 위에 넣고 계란망으로 나오면 뒷발만 버텨주면 올라갑니다. 아, 타이에 넣어줍니다. 더 들어가야 되는데 타이에 올라갑니다. 그렇지. 타이에 한 발이 들어갔습니다. 운전을 잘해가지고 넓게 뒤로 돌려가지고 눌러줍니다. 또 시간이 없겠죠? 일 초. 줄 꼬이면 열받습니다. 줄 꼬이면 열받습니다. 줄 또 감아주세요. 아, 빠졌습니다. 다시 꼈습니다. 또 시간이 일 초. 이렇게 밀어서 운전으로 따라라라라, 운전으로 따라라라라. 아, 저 동그란 거 너무 무겁다. 음, 천 원씩 가면 되겠죠? 운전으로 따라라라라. 좀 더 안쪽으로, 좀 더 안쪽으로, 조금만 더 안쪽으로, 조금만 더 안쪽으로. 누르기, 누르기가 아니라 저절로 시간. 아, 이건 먹었죠? 아, 여기 해자샵 됐네. 들어갔죠? 음, 들어갔죠? 자, 최대한 밑에 타이. 아, 위에, 아, 위에 찔렀어. 계란망 두 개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, 됐어, 됐어, 됐어. 어깨빵 갑니다. 시간은 가는데 꺾였어. 걸었어요. 스르륵. 야, 이게 저기 여기다 중간중간에 타일을 해두셨어. 타일을. 꺾였어? 아, 꺾였어요. 시간이 안 가요. 아, 저거 타일만 없었으면 바로 스르륵인데, 하, 저 무게중심이 저 동그란 게 지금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저 집게발 때문에, 아, 여기서 투터치 하면은 바로 또 내려갔다 올라올 것 같은데. 어? 안 되네? 안 돼. 아, 이거 어... 와, 저 타, 아, 와, 상당히 무겁네. 지금 여기 케이블 타이를 여기다 해두셨잖아요. 여기. 여기가 지금 출구통에 딱 걸렸어. 이 부분이 딱 여기 출구통에 딱 걸려 있는 거야. 아이고, 씨. 이거나 뜯고 있을까? 와, 무지하게 무거워. 와, 저것도 무거운데 이것도 무거워. 이번 상품 뽑으러 갑시다. 아, 오늘 요즘 이게, 이 상품이 너무 많다. 어. 어. 온열 히타. 아, 근데 이거 어떻게 해?
아, 케이블 타이가 양쪽 다 있어가지고 한쪽에 뭐 스르륵 뭐 들어가거나 이러진 않아서 아, 떨어져서 집게라도 움직이면 어떻게 해보겠는데, 일단 요거 하나 뽑은 걸로 영상은 마무리 하겠습니다. 요거는 연락할게요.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을 바로 보실 수 있도록 가운데 동그란 프로필 사진을 누르셔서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. 항상 행복하시고 들어가세요.